화덕이 있는데 전에 모수에서도 저희가 화덕을 했었고 제 생각에 한국에서 저희가 첫 화덕이었어요. 너무 크다 보니까 효율성이 좀 떨어져서 이런 이제 사이즈를 저희 레스토랑 사이즈에 알맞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어쩌면 저희가 연출하고 희망하는 거는 손님들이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이제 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짜놨고,
지금 셰프님들은 서비스 준비 중이신 건가요?
이거 갑자기 바쁜 척을 하는데, 네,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되게 아직도 되게 익사이팅한 것 같아요. 처음 오픈했으니까 흥분되는 느낌이 아직까지도 그 에너지가 느껴져서 저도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.
2층으로 가실까요?
네네, 한번 가보시죠. 이것도 되게 유명한 건데.